네, 안녕하세요. 로일리머입니다. 오늘은 천백오십삼 회 로또 당첨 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현재 시간은 일월 육일 월요일 오후 여덟 시 사십일 분이고요. 천백오십삼 회 당첨번호는 일 번, 구 번, 십 번, 십삼 번, 삼십오 번, 사십사 번, 보너스 번호는 오 번입니다. 네, 새해가 밝았는데요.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고, 그러면 저도 복을 가득 담아 이천이십오 년의 첫 당첨 결과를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장은 꽝이고요. 두 번째 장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두 번째 장도 꽝이고요. 세 번째 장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세 번째 장도 꽝이고요. 네, 네 번째 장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네 번째 장도 꽝이고요. 다섯 번째 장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다섯 번째 장도 꽝이고요. 여섯 번째 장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다섯 번째 장도 꽝이고요. 아, 여섯 번째 장이죠. 네, 일곱 번째 장 확인해 보겠습니다. 오, 네. 네, 오 등 당첨 한 장 되었고요. 여덟 번째 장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여덟 번째 장도 꽝이고요. 아홉 번째 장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아홉 번째 장도 꽝이고요. 마지막 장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마지막 장도 꽝이고요. 그러면 큐알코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큐알코드 확인 결과 네, 실수가 한 군데 있었고요. 네, 이렇게 천백오십삼 회 이천이십오 년의 첫 로또 당첨 결과는 오 등 한 장으로 끝이 났습니다. 일단은 네, 작년까지 당첨된 금액들을 아마 주중이나 주말에 한번 바꿀 예정이어서 일단 이 용지들은 네, 그냥 보관하고 있다가 네, 정해지면은 어떻게 처리를 할지 정해서 네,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아마 여기 당첨 돼지를 깔 것 같긴 한데, 네, 다시 한번 더 생각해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은 일단은 네, 간단하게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. 네, 이천이십오 년 새해에도 좋은 일들이 많으시고, 네, 행운이 깃드는 한 해가 되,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모두에게 행운이 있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